충성된 모세. 민수기 십이 장 칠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팔 절을 또 같이 보겠습니다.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그렇죠? 그 모세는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팔, 저기 육 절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꿈으로 계시했는데 모세와는 그렇지 않았답니다. 직접 대면해서 봤다. 그리고 하나님 형상도 보여줬답니다. 근데 안 죽었잖아요. 왜 그러냐 이거죠. 모세는 왜 하나님이 충성된 사람으로 쓰임받았냐 이 뜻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여기 다 중요해서 나의 온 집에 충성되니라. 그는 이스라엘 전체를 얘기하지만 아니죠. 언약 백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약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충성되게 여겨서 쓰신 겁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가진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직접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갖고 있잖아요. 하나님 본 믿음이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더니요. 그게 하나님 본 믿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모세에게도 직접 보여줬다며. 내 형상도 보여줬고 내가 그 모세와는 직접 대면하는 거야. 그런데 모세를 왜 대적하냐 이거죠. 여러분, 이거 속으면 안 됩니다. 저는 욕해도 괜찮습니다. 왜냐? 그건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겁니다. 근데 이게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왜 하나님이 모세를 충성되이 여겨 쓰냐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을 보셔야 됩니다. 십일 장 이십삼 절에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다 같이 이십삼 절이죠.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모세는 태어난 자체가 믿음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부모의 믿음이죠. 그 부모의 믿음이 태어날 때 전달이 된 겁니다. 우리가 아기를 잉태하죠? 그냥 그 사람이 잉태한 엄마가 반드시 영적 사실을 믿었다면 그 믿음이 아이에게도 전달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태어난 자체가 믿음으로 태어난 겁니다. 근데 성경 구약을 가만히 보면 그건 또 아닙니다. 근데 히브리서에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태어난 자체가 믿음으로 태어났다. 또 이십사 절입니다. 이러죠? 다 같이 합독합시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애굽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믿음으로 장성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애굽 공주의 아들이라고 칭함을 거절했답니다. 참 이게, 아, 왜 이렇게 이 믿음이 뭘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여기 이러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그게 뭐예요? 출애굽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바랬는데 그게 그리스도로 실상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게 뭡니까? 성육신 십자가 부활입니다. 이게 실상화된 겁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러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 예수 이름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죠. 이 믿음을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애굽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하죠. 이십오 절에 또 이럽니다. 아, 이게 참 이게 모세가 굉장한 사람입니다. 여기 뭐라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오히려 고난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왜냐? 죄악의 낙이라 그랬잖아요. 그게 뭐예요? 모든 육신적인 일들입니다. 왕궁에서 얼마나 육신적인 일들을 흥청망청 많이 쓰고 흥청망청 사람들에게 명령하고 그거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근데 그 낙을 누리는 걸 거절했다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과 고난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함께를 깨달은 겁니다. 아, 내가 고난받아도 괜찮구나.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임마누엘을 깨달은 겁니다. 아, 우리 하나님이 전 백성과 함께하는 거. 그러니까 완네스를 깨달은 겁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고난도 상관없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 이럽니다. 이십칠 절이죠. 근데 이십, 그 육 절에 또 이래요. 그리스도 이십육 절이죠. 어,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볼지니라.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입니다. 그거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대요. 왜냐? 간단합니다. 이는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봅니다. 늘 응답 속에 있었던 겁니다. 이건 이십오 절이고요. 이십육 절이에요. 근데 아주 중요한 게 또 뭐냐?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 핍박이죠. 그게 애굽의 모든 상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 이런 사람 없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욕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늘에서 더 큰 상급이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그 모세가 그 모양입니다. 참 이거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기 이럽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참 이게 모세에 대한 걸 아주 자세하게 적어놨어요. 이 이십칠 절에 그러면 이제 이십육 절에 보면 상 주신 이심을 바라봐요. 응답을 바라봤다는 겁니다. 그건 상은요 이미 받은 겁니다. 왜냐? 이미 우리는 하늘의 배경을 다 받았잖아요. 그걸 미리 받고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상 주신 임을 바라봤다는 건 이미 천국의 배경을 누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십칠 절에 이르죠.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근데 왜 그러죠? 여기 이러죠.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즉 그리스도입니다. 오실 그리스도를 보이는 것 같이 누리면서 참았다는 겁니다. 즉 누림이 된 겁니다. 간단합니다.
미리 응답받은 걸 누리는 겁니다. 그게 보이는 것 같이 해서 참았다는 거죠. 이게 쓸 말이 없으니까 이렇게 쓴 겁니다. 그냥 누림이라 그러면 간단한데 이게 표현을 하려니까. 참, 그리고 또 여기 이럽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죠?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육지같이 건넜다 이겁니다. 홍해를, 그죠? 육지같이 건넜다. 하나님은 문제를 응답으로 주신다는 겁니다. 육지같이 건넜다. 홍해인데 그게 뭐냐? 문제를 응답으로 주는 겁니다. 응답으로 줘도 괜찮습니다. 왜냐? 내 문제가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감당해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는 임마누엘 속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중요한 말이죠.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습니다. 그렇죠. 애굽 사람들은 다 수장됐지 않습니까? 그 영화를 보니까 한 놈만 살아나왔더라고요. 애굽 왕만. 그 놈만 살아왔는데 나머지는 다 죽었더라고요. 그냥 마차까지도 다 쓸어버렸어요. 그리고 말까지도 다 쓸어버렸더라고요. 왜 그러냐? 시험하다가. 하나님이 있냐 없냐. 이거 시험하다가 빠져 죽은 거죠. 근데 아주 중요한 말이 애굽 왕을 왜 강팍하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리고 아주 또 중요하죠. 어, 이게 또 아니면 유월절 피 뿌림을 했다. 예, 여기죠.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 그게 뭡니까? 예수 이름의 예배입니다. 유월절 피 뿌림의 예식을 진행하다가 모든 저주와 재앙은 다 무너진 겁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예수 이름의 예배를 드리죠. 모든 저주와 재앙을 우리에게 지킴을 받으시는 겁니다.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뭘로? 예수 이름의 예배를 드리면 저주와 재앙과 사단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는 겁니다. 이게 예배가 그냥 예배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모세가 뭐냐면 모세 오경을 기록한 겁니다. 아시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거는 나중에 차근차근히 풀 겁니다. 창세기는 뭘 얘기하는지, 레위기는 뭘 얘기하는지, 또 출애굽기는 뭘 얘기하는지, 그 다음에 신명기는 뭘 얘기하는지, 이걸 다 민수기는 뭘 얘기하는지, 그게 다 분명히 뜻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육십육 권 성경은 근본이 이겁니다. 모세 오경이 근본돼서 다 성경이 나옵니다. 신약도 모세 오경 속에서 말씀을 받아가지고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뿌리는 당연히 모세 오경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단은 모세 오경을 신화라고 만들어 옵니다. 왜 그러냐? 흔들어 버리는 겁니다. 왜냐? 이 믿음의 뿌리거든요. 아주 중요한 믿음의 근거는 딱 하나예요. 모세 오경이에요. 그런데 결론입니다. 사실은 모세는 굉장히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았는데 연약한 자였습니다. 어느 전혀 연약했냐? 출애굽기 사 장 일 절로 육 절을 한번 보세요. 자, 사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다 같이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지팡이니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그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나타난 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나병이 생겨 눈과 같이 됩니다. 그런데 또 반항합니다. 여기 이러죠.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나 나는 입이 뻣뻣하고 둔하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었느냐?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그러면서 십이, 십사 절에 또 이럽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내 형 아론이 있지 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하도 안 가니까 나는 입이 둔하고 혀가 둔하고 뻣뻣하니이다. 이러니까 화를 냅니다. 결국은 모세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십보라가 빨리 그 양피를 베어다가 땅에 떨어뜨렸습니다. 그랬더니 천사가 달아나 버렸습니다. 그게 뭡니까, 여러분? 꼭 놓치지 마세요. 하나님은 믿음이 있는 모세를 사명을 주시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 사명도 없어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사명을 주는 겁니다. 그 여러분 꼭 놓치지 마세요. 교회 일은 하나님이 시키는 일입니다. 사람이 시키는 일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으니까 충성되이 여기는 겁니다. 근데 이 거부를 합니다. 그리고 또 어, 하나님은 특징이 있습니다. 연약한 자를 쓰십니다. 그리고 절대 불가능한 자를 쓰십니다. 모세가 그런 사람 아닙니까? 지 수준을 생각하니까 갈 수가 없는 게 맞는 얘기죠. 근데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수준으로는 안 된다. 이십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그 이십오가 뭐냐 했더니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라는 겁니다. 신분에 따르는 배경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흑암을 꺾을 권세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줘서 보내는 겁니다. 모세가 그걸 눈치 못 챈 겁니다. 가라. 근데 안 간 겁니다. 계속 거부하니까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아니, 믿음이 있기 때문에 쓴 겁니다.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은 절대 거들떠도 안 봐요. 더 중요한 게 뭐죠? 하나님의 특징이 뭐냐면 연약한 자, 불가능한 자를 붙들어 쓰시는 겁니다. 왜냐? 그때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 능력이 뭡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어, 내가 알 수 없는 최고의 것을 준비하시는 겁니다. 즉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최고의 것입니다. 그것을 준비해놓고 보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은 모세야 모세야 하고 부르십니다. 그 음성으로 나를 부르십니다. 내가 모세를 대면하여 본 것 같이 너와도 대면하겠다 이겁니다. 왜냐? 복음 가졌으니까. 그 모세와 대면할 때 저는 하나가 깨달아지더라고요. 아, 모든 불신앙이 필요 없구나. 그냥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이것만이 자세더라고요. 엎드리는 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아주 겸손해야 됩니다. 여러분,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나는 남한테 상처 받았다. 지에게서 나온 거래요. 그렇죠? 왜 나에게서 나옵니까? 나에게 묶임이 있는 겁니다. 저 사람은 괜찮다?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맞는 복음을 딱 집어넣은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다른 사람하고 비교한다? 자기에게서 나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아주 개팍하다? 자기에게서 나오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받았다? 자기에게서 나오는 겁니다. 간단합니다. 이겁니다. 그걸 어떻게 처리합니까? 이십오 시 아니면 안 됩니다. 이걸 딱 하나로 준 겁니다. 예수 이름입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아홉 가지 언약 기도 속에 내가 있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이게 모세의 삶을 보면서 아, 모세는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믿음을 갖고 있었구나. 그 믿음 가지었으니까 하나님이 쓰시려고 지금 부르셨는데 계속 보면 지 수준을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간단합니다. 여러분 자기 수준 바라봐 가지고는 아무것도 못 씁니다. 우리 수준이 무슨 통하겠습니까? 하나님에겐 우리 수준이 필요 없습니다. 나는 연약한 대로 그냥 쓰시는 겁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불신앙을 아시고 또 우리의 불가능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회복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걸 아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로 부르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늘 이십오 시의 능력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려사옵나이다. 아멘. 조용히 기도하시다가 각자 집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